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할렐루야. 주의 은혜와 사랑이 하늘 양식을 통해서 새로운 날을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넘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빈 배의 기적, 주님과 동행이라는 말씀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느라 갈릴리 호숫가에 모였습니다. 철썩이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 사이로 그물을 씻는 어부 시몬이 보입니다. 그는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실망감에 사로잡힌 채 그물을 씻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그런 침체와 절망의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몬의 배에 예수님이 오르십니다. 이후에 그 배와 어부인 시몬의 운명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배에서 말씀을 듣던 시몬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말씀이 폭풍처럼 지나가며 믿음이 생겼습니다. 배를 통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고기를 잡지 못해 실망을 안겨준 배는 주님께서 오르시는 순간 운명이 바뀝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실패, 절망 같은 아픈 기억만 있는 빈 배 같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그 배는 우리의 미래를 맡겨야 할 곳입니다. 그날 아침 갈릴리 포구에 있는 시몬의 배는 실패를 경험한 한심하고 부끄러운 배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크고 많은 물고기를 거둔 배가 아니라 시몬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배는 역사적인 배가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최고의 자리는 말씀을 듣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시몬의 배 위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말씀을 들었고 주님은 시몬의 눈에 믿음이 움트는 것을 보셨습니다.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이 시몬에게 이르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의 아버지 요한도 어부, 시몬도 어부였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였습니다. 아무리 밤새 고기를 잡지 못했다 하더라도 목수인 예수님보다 집안 대대로 어부인 시몬이 그물질에 대해서는 더 잘 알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을 때에 시몬의 반응이 역사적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새번역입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신 다음 시몬과 함께 배를 타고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셨습니다. 주님은 시몬과 함께 계셨고 그 배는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기적을 일구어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빈 배가 가득 채워졌습니다. 우리의 삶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늘 만선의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땅에 코로나의 종식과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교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공동체 안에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기적으로 인도하시는 말씀의 능력과 권세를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